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왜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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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보물상자 없어요.
보물상자 그냥 스테이크 꺼내세요. 애드온으로.
몇 개요?
마음대로.
아, 64개 좋겠네요.
진짜 한 세트 건네.
뭔데?
왜요?
18이라고 돼 있는데 누가 18이라고 지었지? 상관없고.
아니에요.
너 상관없고. 자, 합시다.
야, 나 아무거나 다 하셨는데 18이가 이게.
먹을래요.
자, 누구 먼저 뽑을까요?
나 솔직히 나 형님부터.
저요! 내가 나왔다.
아, 나 꼴찌로 계속 해놔.
형님부터.
자, 형님.
알겠다, 해라.
나온나 눈 깔아다.
눈 깔았다.
나온나 씨.
잠깐만, 잠깐만 찍는다. 자, 안녕하세요.
SP.
DJ 양팡입니다. 자, 제가 할 거는요.
아니.
존나 좋고.
바로 뭐였지?
자,
닌게 죽이기 게임.
랜덤 무기 게임입니다.
랜덤 무기 전쟁인데요. 저 인간 언제 뽑았대?
<laughs> 나다, 이 자식들아.
이제 제가 할게요. 그냥 뽑아도요.
이 자식들아, 나다!
나 절제 맞나 아까 전에.
새님하다.
절제 나 이 능력 안다 나 이거.
그 다음 내 차례.
능력, 아야, 나 아직 안 뽑았다.
야, 니 공격 능력만 나오면 된다 니.
가위 야, 가위바위보 하자.
공격 능력만 나오면 된다.
아,
존나 존나.
아니다, 이거 입는 거다.
가위바위보.
아, 존나 안 좋아.
내 차례, 내 차례.
존나 쓰레기인데, 이거.
내 차례지.
가위.
아, 망했어, 이거.
아, 내 차례라고. 어?
니 왜 채팅 안 돼?
어? 나 진짜 안 한다.
야, 내 차례지.
아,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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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왜 채팅 안 치냐고.
야, 올라간다잉.
나 올라간다잉. 야, 예순, 야, 야.
잠깐, 나이스!
이게 가위바위보.
야, 야.
뻔하게 해봐, 나.
야.
아, 뼈다귀 보이는데.
내 차례.
야, 작전 세웠다 우리. 알지?
차례.
나, 니, 나. 나, 니, 엘.
나니
왜? 걔 뭔
나, 니, 엘.
나니 나니
뜻인데?
이거 봐, 이거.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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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나 못하니까 이정민한테 줄게.
아니야, 나,
이 능력 두 개 뽑지 마라.
아니, 그럼 능력 바꿀래?
여기 치지 마라.
아, 다시, 다시.
야, 발이 내 능력 뭔지 알아?
끝.
야, 내 능력 발이.
나가라.
내 능력 봐라.
가자, 가자, 가자.
아, 내 능력 봐라고. 내 능력 안 보나.
안 본다.
땅 터치하면 뭐 나오는데?
니 능력 없네. 싸갔네.
아닌데, 있을 텐데.
존나 싸갔네.
아닌데.
존싸.
아, 원래 걔나 돼야 되는데.
야, 이정민 아이템 뽑았냐?
아, 잠깐만요.
나이스 샷.
야, 갑옷이나 입어라.
네, 능력. 네, 능력 뽑았어요. 저 능력 다시 뽑을게요.
알겠습니다.
능력 오류예요. 이거 능력. 능력 오류 걸려가지고 저 다시 뽑을게요.
능력 오류가 뭐야?
아, 야, 내 고기 왜 먹어, 이 데빌아.
야, 능력 오류가 뭐야?
능력이 안 써진다고.
안녕.
아, 동현 니
간디.
그럼 나도 써지는지 볼게.
어떻게 갔어?
아니야, 여기서 쓰지 마.
뛰어라, 뛰어라.
나가서.
그래.
됐다. 너런지.
설마 내가 이거 안
야! 죽을 뻔했다, 이거.
죽어.
아,
아! 코드라니.
저 망했어요.
왜요?
러런지.
나 침방 걸렸다.
사용 안 돼요 있고.
뭔 소린데?
뭔데 대구만 불 있는데?
없는데?
불 있다.
요것만 뜨는데?
아니다, 들어가 봐라.
강태성, 너 이제 죽었다.
맞지? 불 있지?
불 있다.
안 돼요. 야, 아픈데 나는 왜 이렇게 보일까?
막.
니만 그렇게 보인다.
야, 18 누구야, 18.
아, 뭔데? 부시들 뭔데?
내가 졌다.
야, 일단.
와, 야야, 물 있어야 된다. 야, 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이제
야, 순발력 있어야 된다.
응.
봐.
아씨, 겨우 들어갔는데.
개쩐다, 개쩐다.
예. 아, 나 이거 개쓰레기.
가자, 빨리 바로 가자.
나 아침아, 개쓰레기다.
누구 나랑 바꿀 사람?
잠깐만, 테더 이제 어디 있어?
나.
누구 나랑 바꿀 사람?
테더 이제 어디 있어?
야,
누나.
야, 빨리 가자.
제 양심적 전쟁의 신 이런 싸구려 가져도 되나?
바꾸자. 바꾸자고.
스티브 어딘데?
야, 여기 온나. 야,
바꾸자고.
아, 싫어요.
맥도날드 옆에 온나.
저 나침반이 할래요.
야, 맥도날드 너씨 죽을 것 같다. <laughs> 여기
그런 길, 여기로 이런 길, 너런 길, 너런
이거 근데 쿨타임이 없네.
아, 뭔데, 뭐야, 아직 아니다.
길. 나?
야, 한번 써봤다.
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쿨타임이다. 빨리 옥상 가자.
일로 온나, 일로, 일로.
야, 그 옥상 가자.
응, 그게 아니기라. 아니, 그게 아니기라.
아, 왜?
나 따라와라.
알겠시오. 기다려주시오.
유창 깨고 떨어져라. 물약권법 모르나.
응.
니 어디 있는데?
어, 여기.
아, 거기 있나?
맥도날드 옆에 있는 등교로 와라.
네.
물납법 시켜하면 니 피 깎였다.
씨, 왜?
물납법 실패.
어디 있는데, 니?
너 물약 해볼까?
여기 있네.
맥도날드 옆에 있는 거기 그 등교로 와라.
아, 콜.
여기에서 기지다.
아, 샷. 물약 실패.
야, 위에 올라가자.
나 따라와라.
아, 피 반칸 이상 깎임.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맞다. 나 스테이크 안 꺼냈어.
스테이크 꺼내라고.
애드온에서, 애드온에서.
야, 빨리 와라.
달리기 빨리 해야 되겠다.
스테이크.
조작.
야, 나 스크립트 없었지? ET 스크립트. 어?
아, 입체 스크립트가 뭐야?
아니, ET, ET, ET. 그 달리기 빠르기.
하지 마라, 그거.
알았다.
헤이, 스펄.
바로 팀.
야, 근데 이거 대박인 게, 내 여기서
증거이.
야, 누가 블라스트 하고 있나?
플라스틱은 뭐야?
노래 나오는데.
송성빈. 일로나.
그러네. 야, 이거 다 막아.
준비 시작.
자,
어디 갔노? 저기 있네. 야, 씨발, 쟤들 죽이자. 와, 쟤들 방어벽 만들어도 우린 소용없다. 공중으로 가자. 공중. 우리 공중으로 가면 되지. 공중.
공중 나 떨어뜨릴 수 있을 텐데, 난.
뭘로?
난 뼈다귀로.
나침반으로.
뼈다귀로.
나침반 능력 모름?
야, 그러면 A 능력 모름 밀치기.
아, 그 C등급임.
나 활.
저기 있네.
내 거 B등급임.
내 거는 D등급 같은데 D.
화약이가 설마.
화약이가 쓰레기다.
나 화약 써보지도 못하고 죽었다.
아, 그래?
안돼.
이거 나원.
죽었다, 누가 떨어. 야, 빨리 빨리. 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 아, 안 돼, 안 돼. 선빵 때리면 안 된다. 선빵 때리면 안 돼.
뭐네, 누가 떨어졌다.
노란길.
나다.
아도님.
야, 잠깐만, 쟤네 야, 봐봐!
야, 저 옆에 있다. 야, 저 옆에, 저 옆에.
나 지금 지키고 있다.
난 전쟁의
무서워, 무서워요,
야,
신이란다, 얘야.
형님.
뼈다귀로 쳐라, 빨리.
형님 무서워요.
씨발.
야, 쟤 지금 불타고 있지. 봐봐, 꼴 좋다.
님은 족밥 뜨는 거야.
니 꼴 좋다, 봐봐.
타임. 모이면.
잠깐만, 데빌 쩐다.
나 렉 걸려요.
데빌 쩐다.
능력 안 쏘지?
나도.
서시거든 밀치기 쿨 타임 있거든.
꿀템 있대.
잠 왜 붙였어, 씨.
이 자식이 지금 날 때려. 나 강태성 죽이고 올게요. 저 지금 건맨 죽이고 갈게요.
<laughs> 동혁이 쩐다. <laughs> 죽여.
막 칼빵으로 때리라고.
까마귀 멧돼지 칼빵.
아! 살았다.
칼빵으로 때리라고요. 아, 짜증난다. 배틀 뜨자. 아니다, 애들 도와야 돼, 얼른.
우와, 나 누가 물 뿌려놓아서 특별 3.
에이씨.
아, 발신.
오씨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물이 필요한데.
잠깐만, 모임 애들. 모임? 뭐 지원군 아이가 이거. 뭐야 이거. 엄마. 야, 뭔데?
뭐?
뭔데 누구?
나.
모임니?
네가 뭐?
아니, 뭔가 이상했어.
아씨, 야, 예성이네.
죽여. <laughs> 예성이 죽여.
아, 나 죽을 뻔했다.
예성이 죽여. 저.
기다리란게, 기다리란게.
나 니들 어디 있는데?
야, 니.
잠깐만.
왜?
안놈이 그런게.
나 진짜 나 죽을 것 같아서 너희들 다 상대할래?
야, 민기 도졌다.
진짜? 죽었지?
나한테.
양심적으로 크리로 바꿔가지고 지 봐라. 공격 불가능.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네.
나 잘했지?
야, 어디 있는데, 애들?
장매지.
잘했다. 야, 이제 쟤만 죽이면 된다.
야, 태성이 니 어디 있는데? 밝혀라.
누구 태성이?
어.
태성이야. 태성이야, 내 뼈다귀.
야, 활 오는데, 뭔데?
걔 태성개야, 내 뼈다귀 줄게. 빨리 오렴.
활 쏘지 마라.
니네잖아.
아, 이제 쏘지 마라. 쟤는.
나 한 발 쐈거든.
야, 군맨이가.
맞췄거든.
태성이.
저는 키미마루 모임 개소름 돋네.
야, 태성이 군맨 맞지?
태성이 어디 있냐고.
몰라.
아, 진짜 빨리 싸우자. 발견하면 말하기. 오케이.
나 죽였다.
죽였나?
죽였다.
진짜, 진짜 어디?
나 여기서 죽였다.
진짜?
응.
어디서?
여기서 끝.
<laughs> 둥둥둥둥.
끝. 태성이 이제 죽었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거기 있어봐.
아니, 누가 태워? 이거 누가 태워?
내가 아니야.
이 누가 태웠음?
야, 니가 죽였냐?
뭐?
니가 죽였냐? 니가 죽여?
내가 안 했다 이거. 아씨.
니가 죽였냐?
누가 태웠는데?
아!
쿨타임이다!
야, 튕길 싸움.
내 걸림, 내 걸림, 내 걸림, 내 걸림, 내 걸림.
아, 쏘다라니.
아! 뭔데?
제 키미마루 SS 동물이라니까.
존나 세네. 얘 안 죽었나?
응.
자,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우와.